고추밭 멀칭하기. 고추가 항상 탄저병이 심해서 우리가 방제도 많이 하지만, 그리고 고추 서리꾼도 도둑님이 계셔서 이번엔 아주 보란듯이 밭이 잘 보이는 데다 고추를 심으려고 한다. 그리고 햇살도 잘 들고 물빠짐이 이렇게 세로로 되게 한다. 가로밭으로 하니까 물빠짐이 잘 안 돼서 이렇게 다시 하는데, 자, 혼자서 멀칭 하시는 분, 멀칭할 때는 이렇게 산바리로 돼 있는 이게 무슨 선홈이라 하던가? 이런 호미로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발로 눌러가면서 양쪽 하고, 모두 처음엔 몰랐지만 자꾸 하다 보니 늘어나는 것 같다. 멀칭하기. 내가 누를까?
아니, 이거 한 번씩 더 하고.
괜찮아? 그럼 얇게, 이거 얇은 걸로 해갖고 네 주라는 거야?
어.
72개.
고추를 지난번에 좁게 했다니까.
오히려 병충해가 생겼나?
그래서 이렇게 조금 넓게 해.
넓게.
이거 한 줄만 이렇게 심어.
아예 여기도 그냥 그 제초 매트를 깔아버리자. 다. 흙이 들어가지 않게.
아니, 여기 가는 게 죽을 거라, 이거. 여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
아니, 여기도 깔아야지 돼. 그 청도 무슨
그 좁은 데 제초 밑으로 또 깔면 어떡해.
흙이 안 보이게 해야 되던데. 비 오면은 흙에서 바이러스가 침투돼서.
높잖아, 우리는.